네, 구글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윈도우 화면에서 크롬을 클릭을 하시고, 어, 클릭하시면 이제 구글 화면으로 들어가시고, 들어가시면 여기 구글 앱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구글, 구글 웹사이트에서 구글 앱을 클릭을 하면 어, 미트라는 게 있는데요. 미트를 누르시면 예, 프리미엄 화상회의를 이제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제가 이제 새 회의 공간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여기 새 회의를 클릭. 그러면 세 가지 선택할 수 있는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저는 오늘 나중에 진행할 회의 만들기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회의를 진행할 수 있는 링크 주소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링크가 어, 회의 공간 링크 주소가 됩니다. 이 링크를 복사해서 내가 회의에 초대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보내, 보내면 되는데요. 어, 그러면 링크를 복사를 해서 제가 어, 초대하고 싶은 사람한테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어, 그랬으면 붙여넣기. 저는 카톡으로 보낼게요. 전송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 상대방 카톡에 이렇게 아마 링크 주소가 막 보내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 저도 링크를 보냈으니까 저도 회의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크 주소 복사 떴고요. 그러면 인터넷 주소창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엔터. 자, 그러면 요렇게 요런 화면이 뜹니다. 어, 제 모습도 보이죠? 네. 여기가 이 공간이 이제 회의, 본격적으로 회의 들어가기 전에 그 대기하는 공간입니다. 대기할 수 있는 공간.
여기 화면을 살펴보면 요 위쪽에 구글 미트라고 되어 있고요. 아래에는 이렇게 미리 보기 화면이 있는데요. 어, 요, 요, 이 화면은 어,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여지는지, 어, 그 보여지는지를 어, 미리 내가 볼 수 있는 화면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그 아래에는 버튼이 두 개가 있는데요. 이 하나는 마이크 켜기, 하나는 카메라 켜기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를 끄면, 예, 그리고 카메라를 끄면 이렇게 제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카메라를 끄고, 어, 끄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어, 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오늘 카메라를 켜고, 어, 회의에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제 그럼 지금 참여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아, 그러면, 어, 제가 지금 이제 회의 공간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아까 봤던 마이크 켜기, 그리고 카메라 끄기, 켜기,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가운데 빨간색은 통화에서 나가기가 있습니다. 어, 요, 요 빨간 버튼 통화에서 나가기가 이 회의에서, 이 회의에서 나가는 버튼인데요. 회의가 끝나면 이 버튼을 누르면, 어, 회의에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여기 발표 시작입니다. 이 발표 시작이라는 게 있는데, 어, 내, 그 발표 시작은 내 컴퓨터의 화면을 이 회의 공간에 참석하신 분들이 내 컴퓨터의 화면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보여, 내 화면을 그분들한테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면, 어, 세 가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 선택하는 게 나오는데, 저는 내, 오늘 제 전체 화면을 클릭하겠습니다. 전체 화면을 하면 공유라고 화면이 뜨고요. 그래서 화면을 클릭을 하시고 공유를 누르면 이제 지금부터 다른 분들이 제 컴퓨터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 볼 수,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컴퓨터 화면을, 어, 제가 이런 화면들을 지금 다른 분들도 지금 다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다른 분들도 지금 이제 이 화면을, 제가 보는 화면을 다른 분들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선글라스 있으세요?
선글라스 여기 있죠.
아, 저.
자, 화면 공유가 끝나면 이제 여기 화면 중지를 누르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화면 공유가 끝이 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링크 주소, 주소 우리 회의, 회의 참, 회의 공간을 링크 주소는 참 중요한데요. 여기 회의 세부 정보에 들어가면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링크 주소가 있죠. 네, 여기에 중요하니까 잊어버리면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 네, 요거 참여 정보 복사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회의가 끝나면 이제 가운데 빨간 버튼을 누르고 클릭하시면 나가면, 클릭을 하고 나가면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다, 예, 이 화면에서 제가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회의에서 나왔습니다 라고 이런 화면이 나오면, 어, 회의를 이제 마치게 되는 겁니다.